잠깐! 대학 가서 마음껏 공부하고 싶어? 놀기도 하고 꿈꾸고 싶다고? 그럼 바로 여기! 원광대 경영학부에서 이 모든 걸 경험해봐.
뭘 공부할 수 있는데?
세분화된 6개 전공 트랙! 최첨단 도서관과 정보교류실이 다 네 거야. 공황제 고시실도 네 거야.
뭐하고 놀 수 있는데?
그럼 어떻게 꿈꿀 수 있는데?
원대로 놀고 원대로 공부하고 원대로 꿈꾸고 싶다면 원광대학교 경영학부로 와.